님장원님 아파트에 도전하는 장화입니다 장화입니다 그럼 그 잘하기로 소문난 장화 오빠의 조언이 필요해요 잘한다는소문은아니고我当时刚来韩国的时候也是会觉得文化不同，然后很难习惯，有很多次想回去给妈妈打电话哭啊什么的。但是我没有放弃，所以现在我坐在这里了。所以你不放弃的话，以后也一定会觉得还好。当时我一个人，有努力撑下去，所以就要加油。一个人生活真的不容易，在国外，特别要健康，然后要交一些健康的朋友。因为一个人生活的话，自律能力也很重要，所以希望可以在国外留学过程中好好长大，然后成长为一个就是各各,各种东西都精通的大人。加油！ 저도 혼자 해외 생활 어렵게 해 와서 힘든 게 없을 수가 없어요. 짱구리님 안녕. 파오 나의 사연은 말이야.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먼저 다가가기도 그렇고 중학교도 서로 다른 학교를 가서 이렇게 그럼 왜나 반발해? <laughs> 일단은, 잠깐만 중학교라고? 그 아, 나 좋아해. 이렇게 해 봐. 아, 이거 귀여운데. 뭐 가세요? s it's my first time confessing ever to a boy my whole life. 근데 봤을 때는 당신 이미지가 많이 났어. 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야. 괜찮아. 자 스스로 좀좀 스스로에에에 작은 일적인 생활에 혹하게 되면 관계만. 늘 캔도 요런 게너이 많고. 일자 기대서도 우리도 이 많고. 또들의 화. 요소니 이제게 자신의 가치. 的话이 거예요. 요 안녕하세요. 장입니다 안녕하세요. 장하올입니다. 하이 귀여운 문 따라하고 싶은데 하이 수준이 너무 높아서 저는 따라할 수가 없어요. 무리거든요하 마지막 한번 한자 아이스 아이스 피드스 K 카쿠세이가 그런 거 그런 일들 잘네 <laughs> 그런 일들 잘 분배하고 여러분 고민 있으면 언제든 메시지 남겨주세요. 네.